안녕하십니까? 산나물 아재티비의 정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나무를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나물은요, 음, 쌀이에요. 쌀인데 그냥 뭐 참쌀이는 너무 적어서, 예, 나물 이런 게 없어요. 뜯어도. 근데 이게는 광대쌀이라는 나물입니다. 예, 쌀이과인데요. 근데 이 광대쌀이는 튼튼하잖아요. 그죠? 예, 이거는 그리고 나물로 이렇게 뚝뚝 끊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끊어지는 부분을 이렇게 잘라서 툭툭 소리 나죠. 잘라 가지고, 예, 데쳐서 약간의 독성은 있어요. 근데 데쳐서, 예, 생으로 먹진 않습니다. 네, 약간 데쳐 가지고 나물로 무쳐도 먹고요. 또 이거 많이 해가지고 있잖아요. 묵나물로도 가능한 나물이에요. 묵나물로도 좋습니다. 이게 묵나물로 하면은 식감이 아삭아삭합니다. 이게 광대쌀이라는, 예, 쌀이과인데요. 요 식으로 이렇게 잘라지는 부분만요. 예, 예. 이렇게 잘라지는 부분만 튼실하잖아요. 잘라지는 부분만 이렇게 이렇게 잘라 가지고, 예, 예, 나물로 사용을 합니다. 이게 식감이요. 식감이 엄청 이 잘라질, 자를 때 이 순 소리 나죠? 이 식감, 식감하고 똑같습니다. 아삭아삭합니다. 금방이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금방입니다. 근데 이 위쪽은 너무 많이는 채취하면 안 됩니다. 이게 살아야 되니까요. 중간중간에만 채취하고 요 위하고 저 위쪽으로는 그냥 놔두겠습니다. 이렇게 채취를 해놓은 겁니다. 이 밑부분만 채취해 놓은 겁니다. 윗부분은 광합성을 해가지고 크게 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지하에, 지상, 지하에 저, 그, 올라오는 순입니다. 이게 지하에 올라온 순인데요. 이 순도, 예, 이렇게 나물로 가능합니다. 근데 이게 다 뜯지 말고 하나 정도는, 예, 하나 정도는 남겨주면은 이게 오히려 튼실하게 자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채취를 하는 거고요. 묵나물로도 좋고, 예, 바로 무쳐서 먹어도 아삭하고 맛있는 이 식감 정말 좋습니다. 이게 바로 광대쌀입니다. 광대쌀이라는, 예, 나물입니다. 예, 이게요, 근곡을, 예, 튼튼하고, 예, 무릎 같은 데 있는 참 좋습니다. 혈관에요. 네, 이 나물 이번에는, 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광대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